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영어 북플루언서 김소라입니다. 오늘은 웅진북클럽에서 새로운 학습 모델이 나왔다고 해서 두 분을 모시고 북토크를 이어나가 볼까 하는데요. 구독자분들께 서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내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 있는 내 아이의 엄마, 엄마표 영어 5년 차로 가고 있는 영어 북플루언서 박인혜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표 영어는 3년차 비글 남매를 키우고 있는 영어 북플루언서 신지윤입니다.
네, 엄마표 영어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5년차, 3년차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엄마표 영어 해봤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꾸준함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시간을 길게 지속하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고객의 입장에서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서 슈퍼팟 잉글리시에 대해서 좀 질문을 이어나가 볼까 하는데요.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laughs> 그럼 좀 다이렉트하게 질문을 이어나가 볼게요. 내부적으로는 상당히 네이밍에 시간이 걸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슈퍼팟 잉글리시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지은쌤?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슈퍼팟 슈퍼히어로들이 팟, 팟 하고 나타나서요. 우리 친구들의 영어 실력을 쑥쑥 높여줄 도서, 영상, 학습 이 모든 것들을 한 팟 안에 담고 있는 맛있는 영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내 팀장님, 출시되는 우리 모델이 이 의미에 딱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당연하죠. 일단은 어머님들의 이 영어 고민의 해결책을 팍팍 터뜨려주는 느낌을 받아서 저는 너무 좋았고요. 또 슈퍼팟의 이 팟에 팡팡 터지는 느낌이 우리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두 번째로 좋았고, 개인적으로 우리 아이에게 매일 새로운 맞춤 학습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래서 슈퍼팟 잉글리시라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저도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포인트에서 또 어머님들을 대표해서 좀 질문을 해볼게요. 네, 이내 팀장님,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우리 슈퍼팟 하나로 우리 아이에게 영어 환경이 제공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저는 회사 입장입니다만 이 슈퍼팟 잉글리시 하나면 우리 아이의 영어 환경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엄마가 매일 영어 그림책으로 놀아주고 또 영상을 찾아주시는 것 자체가 요즘 어머님들께서 엄마는 노가다, 엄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슈퍼팟 잉글리시 투데이에서는 이 학습 진행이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이 four skill을 강화하는 콘텐츠를 curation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 제대로 된 영어 학습에 대한 환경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학습이 제공된다고 해서 우리 아이에게 영어 환경이 주어진다라고는 말 못할 것 같은데요.
오늘 주어진 학습만 하면 그럴 수 있겠는데요. 일단 우리 아이들이 레벨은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뭐 어머니가 생각하시기에 파닉스가 부족한 친구, 혹은 듣기가 약한 친구, 또 문장에서 말하기를 채워주고 싶은 친구가 있을 텐데요. 슈퍼팟 잉글리시에서 레슨으로 들어가셔서 리딩이 부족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책 읽기, 미국 교과서 읽기 리딩으로 들어가셔서 리딩에 대한 강의를 보실 수 있고요. 또 파닉스가 부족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시온스쿨의 슈퍼키즈 컨텐츠를 이용해서 파닉스 강의를 들으실 수 있고요. 또 YB 영한사전과 또 올링고를 이용해서 부족한 어휘를 확인하시면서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또 어머님들이 엄마표 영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는 컨텐츠, 영어 리딩으로 유명한 영서당의 원서 리딩까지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영상들을 우리가 슈퍼팟 안에서 무한반복을 하면서 계속 활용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너무 좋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집에 어학당을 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정말로 깜짝 놀랄만 하네요. 그럼 지훈쌤 좀 더 말씀해 주실 게 있죠?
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유아들이 스스로 책을 읽다가 이제 어느 순간 되면 본인이 스스로 읽고 싶어하는 과도기가 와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들께서 직접 읽어주시기에 이제 실력이 조금 부족하다거나 좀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시는데요. 이 어려움들을 이제 해결책을 찾지를 못하게 되니까 이때 선택하시는 것들이 보통은 학원으로 많이들 이제 생각을 바꿔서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아이가 좀 어렸을 때는 유명 작가님들의 영어 그림책을 사서 책도 읽어주고 수업도 해주고 좀 잠자리 독서도 많이 많이 했었는데 좀 아이가 크면서 스스로 읽기 독립하는 시기 있죠. 영어도. 그때가 되니까 어떤 책을 골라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어떤 책이 좋은지도 몰라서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정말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혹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스콜라스틱이라는 출판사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너무 좋죠. 오래된 전통으로 미국의 웅진이라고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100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이제 스콜라스틱, 굉장히 유명한 출판사인데요. 이번에 저희 웅진하고 독점으로 계약을 해서요, 700권의 도서들을 저희가 담았다고 합니다.
700권이라고요?
네.
정말 대단하네요.
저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슈퍼팟의 북스 코너에서는 학습자 레벨에 따른 100권 읽기에 대한 시스템으로 우리 아이에게 레벨에 맞춰서 1단계, 2단계, 3단계씩 올라갈 수 있는 원서 책 읽기를 습관을 들이실 수가 있는데요. 국내외 출판사 디즈니, 크로니컬, 맥그로힐, 베어포트, 그리고 엄마표 영어로 유명한 참빛 북클럽까지 포함해서 총 2,400권의 원서를 보실 수가 있고 또 그 안에 스콜라 전용관이 있는 겁니다. 일단 우리 아이의 이 리딩에 대한 부분을 단계 단계 올려가면서 100권을 읽을 수 있도록 독려해주는 이 기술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엄마로서 막 흥분이 되는데요. 좀 진정을 하고 다시 날카롭게 질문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책 컨텐츠만 가득 있는 거 아닌가요? 우리 아이들이 좀 학습을 이어나가려면 영상이나 아니면 인터랙션 컨텐츠 같은 게 좀 있어야 흥미를 유발할 것 같기도 한데.
네, 저도 사실 엄마로서 가장 궁금했던 점이 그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슈퍼팟 잉글리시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사실 이 부분이에요. 어떤 부분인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습을 할 때 새로운 컨텐츠가 제공이 되는데요. 5일 동안 새로운 today를 접하면서 four skill을 강화하는, 말하고 듣고 쓰고 읽고 하는 부분에 이 four skill을 강화하는 컨텐츠로 먼저 재미있게 따라하고 또 몸을 흔들면서 학습 컨텐츠로 넘어가게 되고요. 학습 컨텐츠가 완료가 되면 독서로 넘어가는 컨텐츠로 진행 유도가 됩니다. 또 슈퍼팟 캐릭터들이 나오면서 우리 아이들을 독려를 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말 재미있게 해보실 수 있으세요.
우리 아이의 학습을 동기부여시켜주는 장치도 있나요?
네, 우리 아이의 학습이 완료가 되면 별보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5일간 우리 아이가 재미있게 학습을 했다라고 하면 토요일과 일요일은 재미있는 영상으로 힐링해야 되겠죠. 주말에는 새로운 애니메이션에 대한 today가 또 열리게 됩니다.
영어 애니메이션으로 today가 제공된다고요? 우리 아이들 정말 재밌겠어요. 그러면 무비 코너도 있던데 선생님 무비 코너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영어는 언어기 때문에요. 듣기의 절대 시간이라는 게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친숙한 유튜브 UI를 통해서요. 아이들이 재미있어하고 좋아하는 인기 애니메이션들을 직접 골라서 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교육적인 이 영어 컨텐츠 안에서 체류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시간들을 아이들이 효과적으로 사용하면 너무 좋겠죠. 아이들이 좋아하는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들을 직접 아이들이 쏙쏙쏙 골라서 볼 수 있고요. 이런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들 영상들이 총 1,600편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영미권의 어린이 전문 채널, 그리고 학습에 관련된 단어, 또 영어 책에 관련한 에피소드의 교육용 에피소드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까지 특히 IPTV나 포털에 없는 애니메이션들만 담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이 list up이 되는데 그게 다 교육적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영어 노출 제대로 하겠어요. 그럼 저는 이제 엄마 입장이니까 우리 아이가 today로 학습한 것들을 얼마나 제대로 학습이 되었는지 좀 확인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혹시 그런 시스템도 있겠죠?
교육하면 웅진이죠.
웅진이죠. <laughs>
<laughs> 자, 1일차에서 3일차는 학습, 4일차에서는 AI 테스트가 제공이 되는데요. 이 테스트에 대한 결과는 어머님의 라운지톡으로 전송이 됩니다. 또한 웅진의 AI 기술로 원어민의 음성과 또 학습자의 음성을 그래프로 비교 분석해서 이 또한 어머님의 라운지톡으로 전송이 되고요. 우리 아이의 발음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또 테스트 결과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가 무엇이 부족한지 그것을 채워줄 수 있지 않은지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 콘텐츠에 맞춘 콘텐츠까지 우리 어머님이 보실 수 있으세요.
저는 좀 데이터가 눈으로 보여야 되는 엄마라서 그런지 이런 부분 정말로 마음에 드네요.
그런 어머님들의 마음을 담아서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laughs> 네, 바로 뭐냐면요. 21년 10월부터는요. 저희가 직접 영어 선생님과 수업을 할 수 있는 투게더 수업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또한 원어민과 직접 할 수 있는 네이티브 저희가 영어 투게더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다른 쓰기 활동이나 아니면 독후 활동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각 영어책마다 각각의 다른 독후 활동이 제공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funny라는 단어를 우리 아이들이 배운다고 하면 funny라는 단어의 뜻을 습득하게 됐을 때 아이들이 막 깔깔깔깔 웃는 그런 재밌는 사진을 찍어서 직접 올려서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영어를 직접 녹음해 보기도 하고 들어보기도 하고 이런 재미있는 독후 활동들이 제공이 됩니다. 네, 교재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주교재와 부교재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스토리와 파닉스 단계에는 월 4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타터 빌더와 마스터 단계에는 주교재 4권, 부교재 4권 이렇게 해서 8권 월 배송이 됩니다.
워크북까지 온다니까 더 마음에 드네요. 정말 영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제 영어 모델이 얼마나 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니면 또 이것만 꾸준히 해도 되나 이런 걱정이 사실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내 팀장님께서 슈퍼팟 잉글리시 구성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네, 전체 구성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토리 단계, 파닉스 단계, 또 스타터 단계, 빌더 단계, 마스터 단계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스토리 단계는 28주에 2단계, 또 파닉스 단계도 2단계씩 진입이 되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다음 단계, 스타터 단계부터는 24주씩 2단계씩 걸치게 됩니다. 유아서부터 초등까지의 단계를 꽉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려 총 344주의 구성으로 7년간 영어에 대한 부분을 구성을 잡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마표 학습을 하는 입장에서 중학교 들어가기 전까지에 대한 이 영어의 커리를 꽉 잡고 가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한 지금 현재 빌더 단계까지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어떤 부분부터 진입을 해야 되느냐, 영어에 대한 테스트를 보시고 바로 그 단계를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작비가 얼마나 들었을 것 같으세요?
엄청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블록버스터급으로 들었는데요. 무려 100억, 100억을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100억이라고요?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유명한 영미권 원서에 유명 출판사, 그리고 디즈니 컨텐츠까지 보면서 예상은 했지만 정말 대단한 제작비예요. 그럼 지윤쌤, 우리 컨텐츠 구성도 좀 간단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우선 스토리 단계는 영어의 첫걸음이기 때문에요. 영어 그림책으로 시작해서 스토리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단계인 파닉스에서는 알파벳 단모음, 장모음으로 voca 마스터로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 단계인 스타터 단계에서는요. 초등 영어 실력 다지기를 하고요. 그 다음 단계인 빌더 단계가 되죠. 빌더 단계에서는 아이들의 회화를 fluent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터 단계는요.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저희가 중등 영어까지 대비하도록 탄탄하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유아 초등 영어가 손안에 꽉 잡히겠어요. 정말 영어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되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내 팀장님, 엄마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가격 대비 효용성은 어떤지 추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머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슈퍼팟 잉글리시는 패드 결합형으로 36개월, 24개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6개월은 10만 9천 원, 24개월은 7만 9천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차이점은 36개월 모델에서 포인트를 제공받아 이 스콜라스틱의 원서를 직접 구매도 가능하시고 또 우리 아이의 영어 선생님 화상 투게더까지 신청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제가 엄마표 영어를 계속 하고 있다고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원서를 매달 사주는 것, 또 우리 아이의 레벨에 맞춰서 또 찾고 컨텐츠를 연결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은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포스킬에 대한 부분을 계속 강화를 해주면서 아, 우리 아이에 맞는 레벨에 맞는 원서까지 살 수 있다? 저는 이 점을 가성비로 어머님들께 너무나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들으면 들을수록 이건 꼭 무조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우리 슈퍼팟 잉글리시를 보면서 느끼신 점 한마디씩만 하면서 오늘 좀 마무리를 해볼까요?
저는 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 입장에서 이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쉽기도 하지만 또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특히 영어 교육에 대해서는 정말 공부하면 할수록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슈퍼팟 잉글리시를 이렇게 접해보니까요. 아, 놓치면 후회할 것 같다. 바로 당장 우리 아이에게 달려가서 같이 한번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윤쌤은요?
저는 엄마표 영어를 3년 차 하고 있는데요. 이 슈퍼팟 잉글리시가 조금 더 빨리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었을까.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하셨던 그 엄가다 하던 엄마거든요. 그 엄가다를 안 했을 텐데 좀 빨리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이제라도 나왔기 때문에 이 슈퍼팟 잉글리시로 엄마표 영어를 더욱더 쉽게 재밌게 아이들에게 더 좋은 정보를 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로 궁금한 것을 팍팍 터뜨리며 물어본 슈퍼팟 토크에서 이렇게 가감없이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영어 모델 모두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며 오늘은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